Ngon không? Ngon. Bao nhiêu tiền? Mới. <laughs>
Con chuyển đây. Nhưng mà không chị.
어젯밤 조카들과 둘째 형님이 놀러왔다. 애주가인 둘째 형님 그리고 장인어른과 같이 술 마시는 날은 내가 반년치 마시는 술 하루에 다 마시는 날이다.
Cái gì?
Bún thịt cà chua.
Thịt cà chua.
Ăn hết đi, nóng lắm.
Nhiều quá tao mà.
Ăn đi.
<laughs> Cảm ơn em.
토마토는 설탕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다.
승민아, 아빠한테 올래? 아빠한테 와. 응? 아빠한테 안 와?
승민이와 나름대로 많이 가까워졌다고 생각했었는데 오늘따라 왠지 승민이와의 거리가 더 멀게만 느껴진다. 어느덧 라오카이 생활도 한 달이 되어간다. 좋은 사람들 덕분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가끔 도시에서 내가 즐겨하던 모든 것들이 너무 그리울 때가 있다.
어?
뒤늦게 아빠를 따라 나오는 승민이 혹시 아빠의 외로운 마음을 아는 걸까?
응? 응.
아, 카메라 달라고?
승민아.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다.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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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 알레. 띵 뜨냐?
유난히 승민이를 챙겨주는 조카 띠니. 띠니가 승민이만 할 때 처음 만났었는데 지금은 승민이를 가장 잘 챙겨주는 든든한 형이 되었다.
바이.
가끔은 이게 챙겨주는 건가 싶다.
Đi về thôi, ô tô đi kìa.
갑자기 어디론가 달려가는 승민이. 아, 승민이가 보면 안 될 걸 봐버렸다.
어.
둘째 형님의 빨간 자동차. 일부러 승민이 안 보이는데 멀리 세워놓은 건데.
승민아, 이거 아빠 차가 아니야. 열쇠가 없어. 못 열어, 승민아.
아유, 안 돼, 안 돼. 열쇠가 없어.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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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남의 차는 안 돼. 승민아, 슬퍼? 얼굴이 슬퍼 보이네. 차가 그렇게 좋아? 아빠보다 좋아? 차만 보면 이러니. 아빠 빨리 차 살게.
아빠 속도 모르고 엉엉 우는 승민이. 승민이를 보면 마치 거울을 보는 기분이다. 나의 어렸을 때가 보이는 거울. 어쩜 이렇게 나랑 똑같을까.
너 먼저 해.
기분이 좀 풀렸는지 방긋 웃는 승민이의 미소에 나도 같이 덩달아 기분이 좋아진다. 아, 너가 아빠를 아주 들었다 놨다 하는구나.
Nào. Chị ơi.
어느덧 찾아온 점심 식사 시간. 베트남 사람들은 집에서 가족 모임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돗자리를 깔고 동그랗게 모여 앉아 오손도손 대화도 나누고 맛있는 음식도 나누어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
Con mời dì Tâm ăn cơm.
오늘도 대낮부터 달리시는 장인어른, 같이 맞춰드리고 싶지만 나는 낮술을 하면 애미 애비도 못 알아본다. 하지만 오늘은 왠지 낮술이 좀 땡기는 날이다.
Lên xe.
Em một cái
Đi ngồi đây không nghịch tí nữa lại say xe thì nôn đây thì tao bảo.
오랜만에 조카들과 라오카이 시내를 나왔다. 오늘 저녁은 베트남 국민 간식이자 베트남 피자라고 불리우는 반짱느엉.
Quay phim được không? Quay phim được.
반짱느엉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다. Rice paper 위에 쪽파, 말린 새우를 적당히 올리고 치즈, 마가린, 그리고 달걀 하나 풀어 잘 비벼준 다음에 소세지와 말린 고기를 올려 바삭하게 구워주고 마무리로 달콤한 마요네즈를 뿌리면 완성. 이렇게 만든 반짱느엉 한 판에 가격은 달랑 1250원이다.
Tin, ăn thử. Ăn thử, ăn thử.
Cái này cay đó.
Ngon không?
Ngon không?
Ăn cái này được mấy điểm?
10 điểm.
10 điểm à?
Anh chị anh ăn được mấy điểm?
Ngon mấy điểm?
Nóng quá.
Trả lời đi. 8 điểm à?
8 điểm.
Tại sao được 8 điểm?
Ngon không? Ngon. Bao nhiêu điểm? 10. <laughs>
가게 가운데 메롱을 하고 서 있는 도라에몽을 보니 먹기도 전에 여기 음식이 어떤 맛일지 예상이 되었다. 딱 내 입맛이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근처 공원에 가는 길.
Chúng ta đi chơi công viên nhá.
아, 예.
Đấy chưa?
공원에 들어서자마자 잘 정돈되어 있는 화단과 조경이 눈에 띈다.
있어.
걷는 걸 좋아하는 승민이 공원에 오니 아주 신이 났다. 승민이는 요즘 틈만 나면 엄마 아빠에게 장풍을 쏜다.
승민아. Ôi con giun đấy. Đi vào đây đi, có con giun đấy.
장풍은 쏠 수 있지만 쥐는 무서워하는 승민이. 헤헤.
Sợ. Ừ, đi.
코로나 이후 나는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게 되었고 떠미도 열심히 준비했던 사업을 접을 수밖에 없었다. 게다가 베트남 입국이 막혀 언제 베트남에 들어올지 모르는 남편을 기다리며 혼자 외롭게 승민이를 돌보았던 떠미. 나보다 더 힘들고 외로웠을 떠미가 나보다 더 밝고 씩씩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니 우울하다고 죽상을 쓰고 있었던 내 자신이 부끄러워진다. 지금까지 내가 즐겨했던 그 모든 것들, 그까짓 것 좀 안 하고 살 수 있다. 떠미랑 승민이가 행복할 수만 있다면. 오늘도 이렇게 나약해졌던 나의 마음을 다시 다잡아 본다. 이게 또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Bíp bíp đi.